제일 웃기는 게 내부 분열하지 말자 뭐 이렇게 늘 이야기하고 뭉쳐 싸우자면서 대표가 지금 가르고 있잖아요.
네. 그러면서 뭐, 왜 조사를 한 거예요?
그 좀 저도 좀 직접 물어보고 싶어요.
갑자기.
왜 이런 엉뚱한 행동을 하는지, 그 불필요한 행동을 하는지 묻고 싶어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우리가 제일 아쉬워하는 부분이 이겁니다. 우리가 기선을 잡을 수 있을 때를 다 놓쳤어요.
그렇죠.
예. 우리가 그때 부동산 이슈가 터지고 국감에서 국민의힘이 열심히 싸우고 있을 때 갑자기 윤석열 대통령 면회를 가더라고요.
네. 네.
한판 터졌잖아요. 그리고 이제 대장동 이슈라는 이런 어마어마한 사건 터졌는데 우리는 황교안이라고 외쳐버리더라고요.
네. 네.
그리고 12월 3일에 비상계엄을 맞아서 우리가 국민들께 사과하고 중도로 나갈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왔습니다. 모든 언론과 국민이 집중하는 그 시기에 윤석열 메시지와 닮은 메시지를 내보잖아요.
음. 네. 네.
예.
비상계엄이.
이런 식으로 지금 장동혁 대표가 지금 행동을 하고 있는데, 그죠? 이게 지금 우리 당의 지금 갈 길이 지금 어떻게 보일 것 같아요? 예.